이 상승하는 파동에 대해서 ABC 조정이 나오고 이 조정이 끝이 나면 이 추세가 다시 한 번 더 지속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겠죠. 반갑습니다. 소울트리입니다. 현재 시각 11월 20일 오전 3시고요. 오늘은 더 큰 상승을 위해서 조정은 꼭 필요하다라는 주제로 저번 영상에 이어서 고점에서 형성되는 패턴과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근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조정이 한 차례 나와줘야 된다는 것은 10월 말에 작성했던 트레이딩 뷰에서부터 봤었던 관점이죠. 여전히 더 단단하고 지속 가능한 상승을 위해서는 꼭 조정이 필요하다라는 것에는 변함이 없고요. alt 입장에서도 조정을 받는 편이 좋습니다. 비트가 조정을 받고 마지막 광기를 향해서 올라가는 시점에서 못 갔던 알트코인들도 순환매가 나올 수 있는 그림이 연출될 수 있고요. 만약에 얘가 여기서 이대로 올려버린다고 하면 이 위치에서는 alt 순환매가 굉장히 짧게 끝날 확률이 높습니다. 이게 그대로 조정을 받지 않고 40K를 넘어서 44K 위로 올라간다고 하면 후에 굉장히 빠르고 큰 하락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. 왜? 일봉상에서 조정다운 조정이 없었기 때문에. 그리고 과거 차트 예시를 보면 항상 더 큰 상승이 나오기 전 위로 뚫어낸 전고점을 테스트하는 움직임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. 이 구간도 막혔던 고점을 뚫어낸 이후 retest를 하러 내려오는 움직임이 나왔죠. 그리고 이 추세가 한 번 더 지속됐습니다. 이 구간도 마찬가지로 넘지 못하던 고점을 넘어주고 이후에 이 고점을 테스트하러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왔죠. 그리고 이 추세가 한 번 더 지속이 됐다. 그래서 현 구간도 한 파동 제대로 올릴 생각이라면 여기서 넘지 못했던 고점을 테스트하러 내려와주는 움직임이 꼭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는 입장입니다. 다음은 오늘의 메인 주제입니다. 한 추세의 끝이 다가올 때 나타나는 패턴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. 이 패턴의 순서는 축적의 구간, 그리고 속임수 구간, 마지막으로 분배 구간으로 이루어집니다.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 차트의 이 구간도 이러한 패턴대로 나타났던 구간이고요. 여러 예시를 보면서 한번 볼게요. 이 구간을 보면 축적의 기간이 있죠. 그리고 속임수 구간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분배 구간이 나오면서 이 상승에 대한 되돌림을 갖는 시간을 가졌죠. 그 과정에서 의미가 있는 매물대를 이탈시키면서 제대로 된 하락이 나왔다. 목표가는 이전에 뚫지 못했던 고점 라인까지 하락이 나왔습니다. 다음 볼게요. 이 구간도 마찬가지입니다. 축적의 움직임, 그리고 속임수 구간, 분배 단계를 거치면서 충분한 하락을 보여줬죠. 목표가는 이전에 넘지 못했던 고점 근처까지 내려와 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음 볼게요. 이 구간도 마찬가지죠. 축적, 속임수, 분배, 축적, 속임수, 분배. 하락의 타겟가는 저항을 받고 지지를 받았던 이 매물대까지 닿았죠. 다음 볼게요. 축적, 속임수, 분배, 축적, 속임수, 분배. 타겟가는 이전에 고점의 역할을 했던 그리고 지지를 받았던 매물대까지 하락이 나왔습니다. 그럼 현재까지 본 이 패턴을 현재 구간에 적용을 시켜볼게요. 마찬가지겠죠.
축적의 구간, 그리고 속임수 구간. 이 구간이 끝이 나면 분배의 구간. 이 분배가 나오면 목표가는 어디? 이전에 넘지 못했던 고점 근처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. 그래서 이 패턴상으로 봤을 때 이 구간에서 한 차례 고점을 더 올려주는 움직임이 발생하고 이후에 이 아래로 내려오는 움직임이 나온다고 하면 한 차례 위로 올라가더라도 크게 분배의 구간을 가질 확률이 매우 높다. 그리고 파동적인 측면에서도 볼게요. 저는 파동상으로 1, 2, 3, 4, 5파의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죠. 그럼 이 노란 구간에서 4파동이 끝이 나고 마지막 한 파동이 더 올라간다면 이 파동은 5파동이 될 수 있습니다. 내려가는 파동은 A파동, 상승하는 파동 B파동, 하락하는 파동 C파동이 될 수 있겠죠. 그러면 이 상승하는 파동에 대해서 ABC 조정이 나오고 이 조정이 끝이 나면 이 추세가 다시 한 번 더 지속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나타내겠죠. 그래서 패턴과 파동을 접목했을 때 이 위치에서 한 파동 더 올린 이후에 빠져주는 움직임이 가장 이상적이고 합리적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부분인데 이 자리까지 온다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기다릴 텐데 올까요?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근데 막상 이 자리까지 오면 매수를 하는 사람은 굉장히 적다. 캔들이 여기까지 내려온다고 하면 이 시기에는 여기저기서 또 다른 이론들이 탄생을 해요. 예를 들어서 1파, 2파, 3파로 내려간다. 그리고 4파, 5파 매우 큰 하락이 나온다. 또는 A, B, C파동이 나온다. 이런 새로운 이론들이 등장을 하고 많은 사람들은 이런 이론들을 보면서 또 겁을 먹습니다. 또 겁을 먹을 수밖에 없는 게 이 위치에서는 악재가 터져 나온다. 왜? 물량을 털어야 되니까. 그래서 이 부분에 도착하면 심리적으로 굉장히 겁을 먹을 수밖에 없는 구간이다. 그래서 매수를 많이 하지 못한다, 사람들이. 플러스 이미 여기에서 물려있다. 이런 근거가 있을 수 있겠죠. 방금 말씀드린 부분은 제가 암호화폐 시장을 경험하면서 굉장히 높은 확률로 이렇게 진행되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테더 도미넌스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, 이 테더 도미넌스가 이 포인트를 아래로 이탈시키면서 하락 파동이 나왔다. 하지만 너무나도 지지부진하다. 그리고 확장 패턴을 만들어가고 있다. 이 뜻이 뭐냐면 이 구간에서 한 번 더 하락이 나온다고 하면 반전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반전을 해서 이 위치까지도 한번 retest를 올라갈 수 있다는 거겠죠. 이 위치가 비트코인의 31K 자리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 retest 자리가 끝이 나면 다시 한번 크게 떨어지는 이런 파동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런 패턴이 나오지 않고 이대로 아래로 떨어질 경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 매물대를 아래로 돌파하게 되면 이 위치에 지지구역이 있습니다. 가격대는 34,000 부근이 될 것 같고요. 그럼 아래로 내려온 파동이 올라가서 저항을 받고 이 위치에서 31K를 향해서 내려가는 무빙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. 올라가나 바로 떨어지나 저는 31K까지 내려오는 파동은 꼭 필요하다라는 입장이고, 이 위치까지 내려오면 알트코인을 모두 줄 생각이다. 이렇게 매매 계획을 짜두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알트코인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주의가 필요한 시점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